하요하요, 유우양입니다. 일단 오늘은 장수를 모집하는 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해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장수를 모집을 할 때 여기 인지칸에서 모집을 하게 되죠. 그런데 이제 인지칸에서 볼 수 있는 정보가 너무 적어요. 특성과 능력치 정도? 그런데 이 인지칸에 등록되는 사람들의 스킬을 볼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한데 이 스킬을 볼 수 있는 기능이 있더라고요. 여기 보면 인물성장이라는 왼쪽에 탭이 있고 버튼이 생겼고 턴을 넘기다, 넘기다 보면 이게 뜨거든요. 종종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업데이트되면 그때 이제 미덕의 백성들이라는 게 뜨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바로 손노육, 장진, 양찬, 이 사람들이 바로 여기 있는 장진, 양찬, 손노육 새롭게 등록된 이적시장에 등록된 사람들이거든요. 그럼 이 사람들 스킬을 보려면 여기서 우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손노육은 스킬 이렇게 찍었구나, 장진은 스킬을 이렇게 찍었구나, 양찬은 스킬을 이렇게 찍었구나, 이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뽑으려는 장수, 어이구 사라져버렸다. <laughs> 뽑으려는 장수 중에서 그 필요한 스킬을 찍은 장수를 찾기 위해서 이런 걸 미리 확인하고 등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특성, 장수를 이제 뽑을 때 스킬이 마음, 마음에 들게끔 찍혀 있는지, 뭐 예를 들어서 내정을 위해서 뽑겠다 하면 내정 쪽으로 찍혀 있는지 이런 걸 좀 보면 되겠죠. 예를 들면서 가장 제가 이제 흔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파견 임무 중에서 그 효도라는 게 있거든요. 효도. 지금 저희한테는 없네요. 효도라는 게 있는데 그 효도 스킬이 찍혀 있는 경우에 이제 좀 모집을 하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효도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록색 용장과 그리고 초, 하늘 파란색인가요? 파란색 모사, 이렇게 두 종류의 직업들이 갖고 있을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왕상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확인할 수가 없는데 돈이 많으면 그냥 모집한 다음에 왕상을 스킬을 확인을 해서 찍혀있는지 체크를 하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이제 아까 전에 그 미덕의 백성들 그쪽 통해서 미리 보고 볼 수 있다면 봐서 여기는 청년과 효행의 보상이라는 이 효도, 효도 파견 임무가 두 칸 레벨 이를 더 올려서 육을 찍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얘는 적합하지 않은 거죠. 그럼 왕상 같은 경우에는 뽑질 않는 거죠. 예시당초. 그래서 장수를 해고하는 것도 알려드리자면 일단 보면 직책 해임이 있고 추방이 있습니다. 둘 중에서 추방은 자금을 몰수한다. 얘를 해고하면 돈을 벌 수 있어요. 천육백 원. 근데 만족도가 마이너스 오. 모든 장수들이 만족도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오 턴이 지나면 사라지던가 그럴 거예요. 턴당 마이너스 일씩 깎여서 오 턴 지나면 사라질 거예요. 여기 남은 턴 오 턴이라고 써있긴 하네요. 오 턴 동안 만족도 마이너스 오가 된다. 오, 사, 삼, 이, 일 이런 식으로 줄어들어요. 그리고 직책 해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내보내는 겁니다. 이 월급이 백칠십오 원씩 들어오기 때문에, 나가기 때문에 그 초, 초반에 정강같이 좀 가난한 세력을 할 때는 이것조차 아껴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럴 때 추방을 통해서 보통 팔백 원 정도 주던데 이렇게 레벨이 높으니까 사 레벨이라서 더 많이 주네요. 그래서 해고를 추방을 하면서 자금을 몰수하거나 직행 해임을 하면 됩니다. 네, 평소에는 이제 직행하는 게 좋겠죠. 이렇게 하면 해고가 되고요. 그리고 장수를 뽑을 때, 장수를 볼 때 어떤 기준으로 스카웃을 하냐. 일단 나이를 보고, 그리고 나이보다 제일 먼저 보는 거는 색깔을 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각 특징을 좀 보면 이 감시자, 감시자의 경우에는 일기토를 웬만하면 이겨요. 웬만하면 일기토는 감시자가 잘 싸워요. 뭐 예를 들면 간홍 같은 경우에는 감시자인데 본능 같은 게 낮잖아요. 근데 이 정도 장수가 뭐 이런 도침, 본능 백십삼 이런 장수 이겨요. 간홍이 이 정도면 도침을 이깁니다. 그 정도로 감시자는 일기토가 강해요. 그래서 일기토가 강하고, 두 번째로는 스킬들이 좀 책사랑 막 섞어놓은 느낌 있죠. 예를 들면 불화살도 있고, 그래서 약간 책사 느낌도 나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잘 버팁니다. 스킬들이. 스킬들이 버티는 게 좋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안 써요. 이 감시자를 안 씁니다. 조언을 제외하고는 안 쓰는데, 그 이유가 이 게임은 빨강 그리고 파랑, 모사, 초록 이 세 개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. 제가 이런저런 조합을 좀 써봤는데 이게 가장 좋은 조합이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고용을 할 때 초록색 딱 보고 음, 결의가 보통 이제 여기 클런 장수들은 다들 백이 좀 되기 힘들고 그래요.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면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. 물론 이 갑옷이 입고 있어서 그렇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은 편입니다. 구십 넘어가고 그러면. 그러고 나이를 보고, 나이가 사십오 세면 좀 애매하네 이런 느낌. 이왕이면 이십, 삼십 대 키우는 게 좋겠죠? 그 다음에 보는 게 특성. 결의 팔, 승진 욕망 제약을 적게 받음. 좋죠? 맨날 다 퇴소시켜달라고 하는데 좋아요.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전투 후 적 폭 군관 포획 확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. 태수로서 독립하는 야망 감소. 좋아요. 포획 확률은 그렇다 넘어가고, 그 다음에 결의하고 본능 올라가니까 좋죠. 마이너스 없으니까. 그리고 재치 있음, 전문성, 책략, 뭐 그냥 별로 그렇게 필요한 스킬은 아닌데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이 정도면 쓸만한 장수라고 생각해요. 특히나 좀 세력이 약하다 싶으면 이 정도면 괜찮은 장수인 것 같아요. 템 좀 껴주고 그러면 결의도 백 넘어가고, 그럼 전설 장수 되고, 전설 장수 되면 이제 한 방에 죽을 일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빨간 장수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은 능력치도 능력치인데 보면 장진이 오십삼 세인데 본능이 좀 높죠? 장진이 권위도 좋고 장진이 좀 더 좋은 캐릭터 같아요. 그리고 돈 많으시면 이런 거 말 같은 거 이런 거 템 갖고 있으면 모집에서 말을 뺏고 더 좋은 결정주네. 말 뺏고 해고하셔도 돼요. 천 원 정도. 오히려 말값이 더 비싸거든요. 천 원보다. 만약에 가난한 세력하면 이런 것도 방법이에요. 그래서 장진이랑 이낙이랑 비교를 하면 장진이 좀 더 낫죠. 근데 이제 특성을 봐야 돼. 능력치는 장진이 좀 더 나은데 나이는 어차피 똑같으니까. 특성 봐서 복수시의 불탐, 관대함, 얘가 승상 지도자 후계자 할 일은 없죠. 괜찮아요. 그 다음에 휘하의 군대, 병원도 원턴 마이너스 일, 충원 플러스 삼. 좋죠? 그리고 이낙 같은 경우에는 태수가 있는 군의 부대, 태수 안 시켜주면 되죠. 아니면 수입은 얻는데 동원턴이 느리니까 저기 구석진 곳에 태수를 시켜줘도 되고. 근데 여기서 살짝 에바인 게 책략이 사가 붙었는데 본능이 마이너스 사가 붙었어. 얘가 본능이 깎인 이유가 이거야. 그 빨간색 캐릭터한테는 좀 별로인 특성인 거죠. 근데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정도. 원칙주의자. 피로저항 좋네요. 전문성 결의, 만족도 사 필요 없고, 예심, 불구, 불구 근접 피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좀 별로죠. 이낙보다는 장진이 좋네요. 제갈교 이장수 한번 볼게요. 특출남 좋은데 태수로서 독립하려는 야망이 있어. 이런 애들은 태수를 시켜주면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허영심, 본능이 올라가니까 괜찮아요. 수행원 유지비가 좀 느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새로 모집한 부대의 등급이 일, 일이 붙으니까. 그리고 종잡을 수 없음 좋네요. 이런 식으로 괜찮은 장소예요. 제갈교는 스카우트 할 만한 수준이에요.